저희 채식단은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가장 똑똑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회사입니다. 채찍 들고 식단 관리, 채식단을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사근사근의 문예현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트레이너와 영양사가 아침, 점심, 저녁 영양학적으로 curation된 식단을 직접 만들어서 배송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식단을 배송해드리는 것에서만 끝나지 않고 매일 아침 카카오톡을 통해서 아침엔 뭘 먹는지, 점심, 저녁에는 뭘 먹고 운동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림톡으로 보내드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알림톡으로 보내드릴 때 오늘 하루에 필요한 것들, 궁금했었던 것들 다시 요청을 드립니다. 이럴 때 궁금한 것들을 저희 카톡으로 전달을 해주시면 저희 영양사와 트레이너가 답변을 도와드립니다. 저희는 이렇게 다이어트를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오늘의 식단 정보와 채식단 운동 미션이 담긴 데일리 메시지부터 트레이너가 직접 만든 아침, 점심, 저녁 식단까지.
갈게요.
채식단과 함께해요.
현재는 저희가 도시락, 샐러드 이런 것들을 한 곳, 한 박스에 모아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식단 관리를 도와드리는 분들이 약 100분 정도 계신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3년 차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어플리케이션이나 아니면 웹사이트를 개발할 수 있는 비용 같은 것들을 마련할 수 있어서 현재는 어플리케이션도 개발을 하고 있고 웹사이트는 만들어진 상태이고요. 헬스장도 하나 차리려고 올해 12월 말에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샐러드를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샐러드를 판매를 하면서 샐러드를 드시는 분들이 왜 샐러드를 드시는지를 좀 파악을 해봤습니다. 처음에는 설문조사를 시작을 했고요. 이 설문조사를 좀 너무 많이 시행을 하다 보니까 저희한테 카톡으로 많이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하셨고요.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는 걸 답변을 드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원하는 것은 샐러드를 먹기, 하루를 먹기 위해서가 아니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먹는 거구나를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그 방면으로 조금씩 도와드리다 보니까 오늘 하루는 어떤 게 궁금했는지, 다이어트를 하면서 좀 필요한 부분이 뭐가 있었는지를 매일 전달을 해주십사라고 저희가 요청을 드리기 시작을 하니까 점점 더 다이어트 쪽으로 회사의 방향이 맞춰졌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경쟁 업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샐러드 업체 그리고 다이어트 도시락 업체 이 두 군데를 꼽는다고 하면은 저희는 샐러드라고 하기에는 조금 맛이 없을 수도 있는 설탕 같은 것들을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정제탄수화물 같은 것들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좀 목적을 두신 분들에게 좀 적합한 샐러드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원물을 공수해와서 직접 만들고 그리고 새벽에 배송을 하기 때문에 냉동 도시락이 아닌 냉장 도시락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모두 수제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그런 점에서 샐러드와 도시락 각각 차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채식단을 검색을 하신 후에 주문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주문하기 버튼을 누르면 뭐 1주, 2주, 4주 이런 세 가지 형태로 저희는 구독 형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원하는 받고 싶은 요일을 정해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배송을 갑니다. 저희 회사의 중장기적인 비전은 고객님들이 다이어트를 조금 더 똑똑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지금은 식단을 판매하고 있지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고객님들이 온라인으로 다이어트에 접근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어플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12월 말에는 헬스장을 오픈해서 오프라인으로도 조금 더 정확하게 운동이나 아니면은 식단 관리에 관련된 질문 같은 것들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